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크롤과 페이징 interaction을 살펴보겠습니다. 제 책 피그마 클래스의 활용 예제 중 카드 슬라이딩 스마트 애니메이션 만들기 예제를 조금 변형해서 스크롤 interaction을 실습하겠습니다. 하단에 실습 파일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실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실습 파일로 만들어 둔 카드 슬라이딩 애니메이션을 잠깐 살펴보면 자연스럽게 다음 카드로 swipe 될 때 카드가 커지면서 중앙에 배치되는 interaction으로 페이징 interaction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올리브영의 홈 화면입니다. 쇼핑몰이나 스트리밍 앱에서 carousel을 활용해서 상품 목록이나 추천 콘텐츠처럼 가로로 넘기는 슬라이드쇼 형태로 유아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페이징 기능을 활용해서 부드럽게 넘겨지는 carousel을 만들고 이미지를 자동으로 전환도 할 수 있습니다. 예시처럼 이미지가 가운데에 배치될 때 크기가 살짝 커지는 형태도 만들 수 있습니다. 또 날짜나 시간 선택하는 휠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캘린더나 알림 설정 화면처럼 여러 항목 중에서 스크롤로 하나를 선택하는 wheel picker 유아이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옵션 리스트를 스크롤로 넘기면서 보기 쉽게 만드는 구조로 만들 수 있습니다. 네 개의 카드를 가지고 스크롤 interaction과 페이징 interaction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스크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카드를 프레임 안에 가지고 와서 배치를 먼저 해주겠습니다. 프레임 안에 네 개의 카드가 있습니다. 그러면 카드를 우선 스크롤을 해보겠습니다. 스크롤을 할 때는 프로토타입 패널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개의 카드를 선택한 후에 프레임으로 만들겠습니다. 스크롤 interaction은 프레임이나 auto layout일 때 scroll behavior의 overflow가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우선 프레임으로 감싸겠습니다. Frame selection 컨트롤 Alt G, Command Option G로 프레임으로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이 프레임에 가로, 세로, 양방향 스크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가로 스크롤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프레임을 감쌌을 때 스크롤이 될 때는 항상 안에 있는 컨텐츠가 많고 감싸고 있는 프레임이나 auto layout은 크기를 줄여서 작게 만들어 주세요. 프레임의 가로의 폭을 상위 프레임에 맞게 변경을 했습니다. 그러면 잘 되는지 interaction을 미리 보기 하겠습니다. 최상위 프레임 선택해서 Shift 스페이스바 눌러서 inline preview로 미리 보기 하겠습니다. 가로 방향으로 스크롤이 잘 되었습니다. 가다가 마지막 카드는 오른쪽에 붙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붙은 거는 빈 공간을 옆에다가 띄워주시면 됩니다. 그럴 경우는 카드 오른쪽에 사각형을 그리겠습니다. 사각형을 감싸는 프레임 안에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사각형이 보이면 안 되니까 opacity는 영으로 하겠습니다. 있는데 opacity를 영으로 해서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다시 미리 보기를 하면 이렇게 붙어 있지 않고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사각형의 크기를 센터에 맞춰서 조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 됐는데요. 이 프레임을 보면 두 번째, 세 번째가 보이는 이유는 최상위 프레임에 클립 콘텐츠가 체크가 풀려서 그러거든요. 다시 체크를 해주면 프레임 안쪽의 카드가 안 보이게 감춰집니다. 이렇게 scroll behavior로 가로 방향 스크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페이징 interaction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개의 카드를 모두 선택해서 프레임으로 감싸 주겠습니다. 그리고 프레임의 이름은 일이라고 변경했습니다. 프레임의 크기는 첫 번째 카드 크기만큼 가로의 폭을 줄였습니다. 그리고 클립 콘텐츠를 체크해서 이, 삼, 사 카드가 보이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이 프레임을 복사하겠습니다. 총 네 개로 복사를 했습니다. 컨트롤 D, Command D 네 개로 복사해 주세요. 이 번 프레임부터 카드의 위치를 변경하겠습니다. 이 번 프레임 선택하고 엔터를 눌러서 포지션 패널의 X 좌표를 변경하겠습니다. Mixed 뒤에 빼기 카드의 크기, 가로의 폭이 삼삼삼이라서 빼기 삼삼삼 이렇게 했습니다. 하고 엔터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카드가 딱 프레임에 정확하게 보이게 위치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프레임도 엔터를 눌러서 삼삼삼을 두 번 해야겠죠. 그러면 모든 카드의 위치가 왼쪽으로 이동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도 마찬가지로 네 번째 카드가 보이고 나머지 카드는 보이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총 네 개의 카드를 만들고 카드의 위치를 이동했습니다. 그럼 interaction을 걸어주겠습니다. 일 번 프레임부터 프로토타입 패널로 가서 이로 걸어주겠습니다. 트리거는 on drag로 하고요. 액션은 navigate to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은 Smart Animate로 커브는 gentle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에서 이 번으로 간 interaction을 살펴보겠습니다. 일에서 이 번 프레임으로 interaction을 걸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도 마찬가지로 삼 번 프레임으로 interaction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on drag, navigate to, smart animate, gentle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에서 이, 이에서 삼 이렇게 가게 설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 번 프레임이 삼으로도 가야 되지만 일로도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번 프레임을 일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똑같이 설정했습니다. 다시 interaction을 미리 보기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에서 일로도 interaction을 걸었거든요. 근데 이에서 일로는 안 가거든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요. 감싸고 있는 프레임에 interaction을 걸 경우에는 on drag가 한쪽밖에 제대로 작동이 안 되기 때문에 삭제하고 프레임 안에 있는 선물 상자 이미지를 선택하겠습니다. 이미지에 interaction을 걸어주겠습니다. 이미지에 interaction을 on drag navigate to smart gentle 이렇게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일 번으로도 걸어주겠습니다. on drag navigate to smart animate gentle 이렇게 설정했거든요. 그러면 다시 미리 보기 하겠습니다. 일에서 이로도 가고 이에서 일로도 가거든요. 지금 제대로 잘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양방향으로 swipe 해야 되는 interaction일 경우에는 두 개 동시에 드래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에다가 양쪽으로 드래그를 걸 경우에는 interaction이 작동이 안 되기 때문에 사각형이나 이미지 layer에다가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종 모양 이미지에다가 on drag로 설정을 했습니다. 세 번째 이미지도 사로 한번 걸어주고요. 이로도 한번 걸어주고 양쪽으로 다 걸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마지막 사 번에 있는 이미지도 삼으로 on drag navigate to smart animate gentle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제대로 됐는지 한번 볼게요. 음, 지금 잘 되었습니다. interaction은 잘 됐는데 간격이 너무 붙어 있으니까 드래그가 조금 이상하게 보이거든요. 안에 있는 모두 다 되었고 이제 다시 한번 볼게요. 이렇게 센터에 딱 오게 interaction이 지금 잘 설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프레임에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일 번 카드를 삼칠오 크기의 프레임에다가 넣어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변하거든요. 그래서 일부터 사 번 프레임까지 모두 선택해서 component set로 만들겠습니다. Create Component Set 눌러서 하나의 세트로 변경했습니다. 그러면 interaction이 어떻게 변경이 됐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아까 이미지에다가 걸었던 interaction이요. 액션이 change to로 변경이 됩니다. change to는 항상 component set 안에 있는 액션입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알아서 변경이 됩니다. 나머지도 마찬가지로 다 이미지 안에 interaction들이 change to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 되었고 instance를 복사해서 프레임의 중앙에 배치하겠습니다. 그리고 inline preview로 미리 보기 했습니다. 이렇게 잘 페이징 interaction이 설정이 되었습니다. Interaction을 다 만들었는데요. 카드 interaction을 자연스럽게 카드가 커지는 것도 해보겠습니다. 카드 안에 있는 첫 번째 카드를 선택하고 이, 삼, 사 보이지 않는 카드만 선택한 다음에 크기를 조금 줄여보겠습니다. 단축키 K 눌러서 크기를 한 번에 줄였습니다. 그리고 위치는 왼쪽으로 보내겠습니다. 네. 어, 한 다음에 다시 미리 보기 한번 하겠습니다. 카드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조금 더 자연스러운 interaction을 재미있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커졌다가 작아졌다 자연스럽게 보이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보이는 카드만 크게 하고 나머지 카드의 크기를 줄여서 작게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interaction을 조금 더 극적으로 만들어서 카드의 크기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Smart Animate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번 영상은 스크롤 인터랙션과 페이징 인터랙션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